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4장 1절부터 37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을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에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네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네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으로 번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에 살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었나이다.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는 땅 끝까지 미치심이니이다. 왕이 보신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들짐승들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며 7대를 지내리라 하였느니나이다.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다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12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이 말이 아직도 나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라. 바로 그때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털과 같이 자랐고 손톱은 새 발톱같이 되었더라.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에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하오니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꾼 두 번째 꿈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역시 그냥 우연히 꾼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보이신 꿈이에요. 그래서 그 꿈의 내용이 10절부터 나오죠. 땅 중에 한 나무가 있었는데 그것이 자라서 하늘에까지 닿았고 모든 동물들이 그 나무 밑에서 쉬는데 한 순찰자, 거룩한 자가 그 나무를 베고 짐승들을 다 내쫓은 거죠. 그러나 그루터기는 남겨뒀어요. 그리고 그 마음이 이제 짐승의 마음을 받아서 7대를 지내게 된 것입니다. 이것에 대한 해석은 19절부터 다니엘이 이제 해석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무는 바벨론 왕을 상징하죠. 바벨론 왕이 놀랍게 성장했는데 교만해서 하나님이 7년 동안 짐승처럼 다니게 하신 거죠. 그리고 다시 이제 7대가 지나니까 다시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다니엘이 해석한 대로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한 마음을 품었을 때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을 치시어서 들짐승처럼 살다가 또 다시 회복시키신 거죠. 왜 하나님이 이렇게 느부갓네살에게 이 특별한 꿈을 보이셨습니까? 그것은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고백한 대로 하나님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시고 모든 영광, 모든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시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이제 느부갓네살이 왕이 된 것, 바벨론 제국이 강대하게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역사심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셔서 느부갓네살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는 것이고, 또 그 모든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 모든 나라들, 모든 백성들, 모든 왕들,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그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느부갓네살로 하여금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또 다니엘을 더 굳건하게 하시는 거죠. 이 해석은 바벨론에 있는 그 어떤 점쟁이들, 그 어떤 지혜로운 자들, 그 어떤 무당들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다니엘이 이 꿈에 대한 해석을 했죠. 그래서 결국은 다니엘이 더 이제 굳건해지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총리로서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잘 도울 수 있는 기회가 된 것이죠. 그래서 특별히 2절, 3절에 보게 되면 이제 바벨론 왕이 이 꿈을 통해서 깨달은 거죠. 하나님이 이것을 깨닫게 하신 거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이 드러내고자 하시는 것이고, 또 34절부터도 보게 되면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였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사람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며 하늘의 군대에게든지 땅의 사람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네가 무엇을 하느냐고 할 자가 아무도 없도다. 그때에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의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모사들과 관원들이 내게 찾아오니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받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이렇게 바벨론 왕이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왕이 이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참되게 믿었다, 구원 얻었다라고 이렇게 보는 견해도 있고, 그냥 일반적인 그냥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바벨론 왕이 그렇게 고백한 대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모든 왕들, 모든 나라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사람에게, 그 사람이 아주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일지라도 그를 높이시기도 하고 그 나라의 권세를 주시기도 하시고, 그 사람이 아무리 대단하고 능력이 있을지라도 그 사람을 낮추시고 그 사람을 진토에 고꾸라지게 하시기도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죠. 바벨론 왕에게 그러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어서 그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그리고 또 이스라엘, 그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돌보게 하시려는 것이 하나님의 그 뜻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바벨론 왕을 이렇게까지 하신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지극히 높으신 분이시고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고 땅의 모든 자연 만물, 사람들, 왕들, 나라를 다스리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모두가 다 내 마음대로 하려는 이 세상, 모두가 다 내 마음대로 될 것 같이 보이는 이 세상, 결코 그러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의 뜻대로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마음대로 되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성경 말씀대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는 믿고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된다고 해서 그게 다 좋은 것도 아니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게 다 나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면 되는 거예요.
세상이 혼란하고 어지러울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의 뜻대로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은 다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은데, 힘 있는 자들의 뜻대로 되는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것임을 다시 한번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성경 말씀대로 십계명을 따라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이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고 결국은 승리하는 것이고 복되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믿고 또 열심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살아가도록 또 열심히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그리고 오늘 복된 주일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을 지켜 보호하시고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배드리게 도우시고 믿음의 귀한 교제를 나누게 도우소서. 나라가 혼란하고 어지럽사오니 하나님 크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실 때 아멘하고 믿고 순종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